항상 마음속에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우리 아이들은 어느 정도일까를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우리 아이가 특히나 잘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좀 부족한 부분들을 데이터로 볼 수가 있어서
아이들 한 명 한 명 개별 교재도 선정할 수 있었고
시월 달에 복합 올림피아드를 시행을 했었어요.
뭔가 이렇게 고대 가서 상도 받고 이런 모든 것들이 아이들에게 너무 긍정적인 내적으로 좀 변화를 일으켜서 너무나 좋아합니다.
학부모님들께서는 사실 공부라는 게 시켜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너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아이 스스로가 책상에 앉아서 교재를 펴고 준비를 한다는 것 자체에서도 굉장히 의미를 많이 부여해 주셨고,
이제 아이들이 스스로 자신을 평가하고 왜 틀렸는지를 확인하는 모습을 보고 나에게 딱 맞는 기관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혼자 원장을 한다는 건 아무리 선생님이 많아도 굉장히 외로운 일이잖아요.
원장님들 눈에 TOSEL Lab이라는 문구가 들어왔다면 바로 시작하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TOSEL Lab 지정을 할 때는 육십이 명 정도였어요. 지금은 제가 백오십 명이 넘어요.
잠재적인 성장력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 후회하지 않고 있습니다.
토셀 Lab으로 선정되고 나서 아이들이 스스로를 평가하는 기회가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양적으로 부흥했고 질적으로도 달라졌다.
학생들도 경쟁력을 갖게 됐고 학원도 경쟁력이 생겼습니다.
꾸준한 성장 루틴 그리고 또 동기부여 중심 학원이 되었습니다.